Traveling to Dorado. Prepare your defenses.
뭐야? 너 핵,
아, 만났다.
너 테이프팀이 아니라 맞아? 너 목표 저 2.4인데? 저거 핵인 것 같아. 핵임.
뭐야, 뭐야, 뭐야?
저 짭이에요, 짭.
예, 우리 3탱인데? 괜찮겠어요, 3탱?
로드호그 딜러로 봐요.
상관 없어요. 저 핵 안 주면 관련해.
아, 근데 트레이서는 잡기 좀 까다로운데. 아,
제일 힘든 게 트레이서. 차라리 맥크리가 나.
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아이고야. 어? 준호그?
메르시 말고 아나나 루시우 하셔야 될 거예요. 메르시 못 살아남을걸요?
어. 어, 뭐야, 테이프트님 있네?
짭임.
짭.
그럼 핵이네?
핵.
핵.
어, 핵.
에라이, 씨.
zunba도 핵 있다니까, zunba.
에라이, 씨.
zunba도 핵 있음.
3,
짭 zunba도 있어요?
어.
지렸네.
아, 그때 그 빠데에서 키우는 거 봤어요.
아, 이거,
Incoming.
zunba 빠데에서 키우던데.
The payload.
깨란다.
개지렸네.
AI.
아!
테리 사운드. 나이스! 나이스 zunba. 아, 지렸다. 아이고.
이제 시장판 가죠?
그래 조심하세요. 나 그랬다.
내려갈게요, 이제, 솔저는.
와, 부왕님 되게 잘한다. 앞에. 부왕님 반피. 와, 싸웠는데, 지금.
아, 난 그래 하지 말자.
아, 나 트레만 봐야 되나, 그랩을?
그래, 빠짐, 로드호그.
트레. 나이스. 이거 로드호그 필.
로드호그 짭, 이거 나 잡,
조심하세요. 들어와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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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힘드네. 뭐, 붙어서 할 게 없어. 어, 뒤에, 뒤에 하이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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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이게, 이런.
아. 이거 주고 2층 가자, 2층. 이거 2층 가면 좀 할만할 거예요.
지금 가야 돼. 아나, 단일이라서 힘드네.
아, 이게 트레한테만 신경 쓰면 다른 분들한테 막 맞아가지고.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
맞아. 괜히 핵신경 쓰다가 죽었네.
나 트레 내가 볼게요. 나도 에이맥이니까.
오, 버니. 자신감 좋고.
응, 아니.
어, 롤로, 아, 왜 다시 돌아가냐?
나 좀 맞을게요.
트레 돌아온다.
어디로?
확인.
저도 다시 2층 가볼게요.
뒤로, 뒤로, 뒤로.
2층으로 와요, 얘?
우와, 왜 이렇게 아프냐, 멀리서 쏘는데도?
맥크리 소리가 나는데 교회 안에 맥크리 있는 것 같아.
오래되니까 아프지.
일단 나 zunba 쪽으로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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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님 거기 있으세요.
이거 우리 2층에서 봐야 돼.
아, 여기로 와야겠다.
나 끌린다.
어우, thank you. 있어야 됐어.
터졌어.
성견지명 되지.
어디 감이에요?
근데 정면 밀어?
나 이제 공원.
밀자, 밀자. 오, 뭐야 이거.
이거 뭔 궁이야?
개 아프다 이거?
일로와.
화물이.
화물 계속 밀려요.
나이스 zunba. 개구. 트레, 트레, 트레.
다운.
트레, 트레. 바퀴, 바퀴. 못 빠짐. 계속 나 내려가 있어야겠다. 내가 막아줄게요, 버니.
포로로, 포로로.
<laughs> 나이스.
야, 너무 아파, 이거.
아, 나 끌렸다.
이거 이번에 제공으로 밀어낼게요.
나 피해, 나 피해, 나 피해.
오케이, 오케이.
왜 안 죽지, 아까부터? 아까 개 이쁜데.
우리 사장님 공 언제 와요?
저 지금 공인데 이거 생각 볼게요.
우와!
제공으로 밀어낼게요.
써봐요, 써봐요. 공 써봐요.
화물 밀어요, 근데 지금. 먼저 내려갈게요, 저.
와, 한 방에 죽었어.
뭐야, 트레이서 빠졌어요.
400이 한 방에.
더 빨리 진짜.
애들이 다 퍼져 있어가지고 진짜 보기가 힘들었어요.
아,
게다가 특연이라서.
이거, 뽕을, 이거, 쓰셨네.
아, 오. 아깝다.
못 비비겠지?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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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니, 비벼야지, 이거.
와. 석양.
석양 정면.
하나 못 짜, 못 빠져.
필.
화물, 화물.
세이프티 필. 다운, 다운, 다운.
비벼!
에이맥 다운.
맞다, 비볐다, 비볐다, 비볐다.
맥크리 볼게요.
야, 이거 무왕님 봐줘요, 맥크리.
컷.
나이스. 필.
자리 필, 나이스.
야, 이거 루시오도 필. 다운. 아, 아멘.
나이스. 들어갈게요.
아멘 하면 안 돼요, 아멘 하면 안 돼요. 살아와야 해요.
아, 파라 나왔다.
아, 못 살아, 이거.
아이고.
아, 이거 못 살아.
파라 나와.
<laughs> 이거 못 살아.
빼야돼, 빼야돼. 한번 빼고.
파라 나왔어, 파라, 파라.
파라 떴어요, 파라.
네, 역행 빠짐.
2층에 파라.
힐 좀, 힐 좀, 힐. 오케이.
아, 파라 보러 감.
오케이.
알았어요.
볼게요.
이거 막질러님 이거 못 살겠으면 막으면 돼요?
밀렸네.
파라 필. 어, 밀렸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밀렸어요, 우리.
파라 컷.
제가 루시오 했어요.
아, 그만, <laughs> 그만. 또 오래 살았는데.
일단 2층 갈게요. 저 이번에 궁 있으니까 대궁으로 밀어내요.
안 해. 파라 나와서 맥크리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해. 이거 파라 잘한, 아, 뭐야.
맥크리 안 되시나?
맥크리 잘한 사람 없나?
나 죽어요.
아나님 맥크리 안 돼요?
아, 나 또 준크리 또 보여줘야 돼? 우와!
뭐라고?
그럼 원힐로 하고 맥크리 하셔도 돼요. 괜찮은데, 이거 원힐 하셔도.
아니, 와, 파라가 이걸?
파라로 파라 프리딜인데.
아, 이거, 와, 지렸다, 나.
붙어야 돼, 화물 붙어야 돼, 이거.
오케이.
아무튼,
이제 궁 쓸게요. 썼음.
나 끌렸다.
다운. 파라 보러 가요.
뒤에.
겐지 필.
어?
파라 필.
아, 나이스.
아니, 안 돼. 피, 아, 살았어.
아, 그래요?
왼쪽에 호그, 왼쪽 방에 호그 뒤에, 왼쪽 방에 뒤에 호그.
연습방?
화물 있는데, 화물 있는데, 화물 있는데 1층.
다운 들리는데?
1층이요?
1층, 1층.
와,
나이스.
오지마, 제발.
상대 트레이서 빠지고 공.
야, 트레이스 내가 봐줄게.
트레이서 앞에.
그래, 소름이다, 진짜.
트레이서 시간이 빠졌나?
와, 이거, 열심히 해.
아, 잠깐만, 전화 왔는데, 아씨.
아, 나이스다, 이거.
맨날 나이스 아무도 안 돼.
야, 빠세, 빠세, 빠세.
잘해, 잘해, 필. 잘해, 바로 필.
왼쪽 위에 파라, 왼쪽 위에 파라.
잘해, 컷.
어떻게 해줘야 돼?
비트 일단 있는데 아껴둘게요.
잠시만, 전화 좀요.
아, 왜.
파라 때문에 내가 자유롭지가 못해.
비트 필요할 때 얘기하세요.
내가 다찌롱.
호그 반피, 화물에. 호그 먹방 오른쪽 아래에서. 오른쪽 아래 1층 호그. 먹방 중.
이거 끌렸네? 아이고.
와, 레알. 죄송해요, 이거.
오른쪽 아래 호그.
뒤에 트레.
호그, 뒤에, 테이프도 뒤에.
이속 드릴게요, 이속 드릴게요.
방 안에 빠졌어.
호그
아니,
뒤에 트레.
잡아보죠.
아, 제발 좀
이거 못 잡아. 이거 가지고 지금 가면 안 돼요. 지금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너무한 거야, 이거 진짜.
위험해. 우리 뒤에 트랙 있어.
빠질게요. 빠르게 포기하기.
아, 진짜 사이코 되겠다.
개딸피 한 대만. 오케이.
다운.
에임.
호그 그래 빠지고.
와, 에임이 그냥.
아, 화물에서 비비는 중.
확인.
나 이제 괜찮아요.
정면에 하늘에 파라.
자리야, 공조심.
오케이.
어? 미쳐버리겠네, 진짜. 오른쪽에 호그 필. 오른쪽 방.
아, 메카 터졌어. 아, 98인데.
호그 그래 빠지고.
그래, 빠졌겠다.
이거 자리야 공 있어요. 아, 못 막았네.
비트 쓸게요.
이거, 뭐야, 자리야님 공 언제 와요?
야, 호그 다운.
자리야님 공 언제 와요?
궁 이제 와요.
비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이속 자리야 트레이서 공으로 되겠다.
버니님이랑 연기하세요.
와요.
자리야님 궁 쓰면 트레이서님 궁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발.
연계 나이스.
야, 이거 트랙,
이게,
쟤 역행 빠졌어. Nice, nice.
나 이거 내가 팔아보러 가?
트랙이에요, 트랙.
짬다, 이거.
진짜 핵이에요, 근데 저거.
핵 맞아요. 저거, 투명타율.
Killcam 뭐야, killcam.
제가 CPU가 딸려가지고 잘, 뭐라 해야 되지? 잘 안 맞는다 해야 되나?
Killcam 보면은 나와요.
어. 킬캠 보면은 아셔요. 아, 방금, 이겼는데 계속.
이번이 마지막이니까 이번에 궁 다 써야 돼요. 이거.
지금 우리 자리가 없어요.
왼쪽 2층에 많이 와요, 왼쪽 2층에.
파라 다운, 파라 다운?
호로로, 호로로.
다운, 다운.
나이스.
그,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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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내가 핵 따라해.
뒤에 트레이서,
내가 핵
오른쪽,
왼쪽 뒤에 트레이서.
따라해.
맥크리님 오른쪽. 그래, 내가.
이야, 빠세, 빠세, 빠세.
와, zunba님.
<laughs>
<laughs> 뭐야?
준도고 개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이기면 우리
뭐야, 뭐 있어, 뒤에?
없어. 아, 아!
Complete.
어잉? <laughs>
아, 부착하고 있었는데 느려가지고 안 됐어.
Score 0-2. Switching sides. Prepare to attack.
뭐 마피아 게임이요?
아, 겐지, 아. 맥크리를 안 하니까 맥크리 되게 못해.
미소님 그룹 접음?
그거, 3개월 전에 접었어요. 그 망겜.
그럽이 카스예요?
예.
네.
아, 망게임인가? 나 옛날에 카스 했었는데, 오리지널.
카운이요?
제가 유시할게요. 막질러님 맥크리 하세요.
카스는 좀비 했지. 역시 카스는 좀비지.
이거 밀면 끝나네. 밀어야 하는데.
그러게요, 밀면 끝나네.
아니, 노트북 쓰다가 그냥
존나 밀려.
망할 핵쟁이 있어.
나 이거 계속 잘리는데 왜 투금이 계속 유지돼?
방송해보려고 컴퓨터 샀어요.
이거 마지막에 자리아님 궁 지렸다, 이거.
Attack commences in 30 seconds.
근데 왜 그 뭐지? 리퍼 그거 안 썼지? 망령아?
풀이었나봐요.
아, 핵쟁이 레알 바보죠. 근데 핵쟁인데 저거 못해요, 원래.
한 게임에 치명타가 473개래요. 와.
그러면은 엄청 높은 거죠?
높은 거예요? 원래 몇인데요?
엄청 많은 거지.
프로예요, 프로. 프로예요.
아, 프로도 그건 뭐다.
또 못하지, 이건.
어, 인정. 프로도 못하지.
어디 있어, 트레?
우리 위에 트레이서 나 따라온다. 인정, 인정. 트레이서 아까
뒤에 트레이서.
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핵 잡는 호그.
저기 핵 잡으려면 이거 로드호그만한 게 없는 것 같아.
이거 자리야 필! 와, 리얼 자리야 필이었는데.
아!
야타, 야타, 야타.
<clears throat>
아, 합이네.
뒤에 디바, 디바, 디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디바 껍데기 빠지고 미니 디바.
헐. 이쪽에 맥크리. 아이고.
너, 뒤에 내려와요.
나이스. 뒤에 맥크리 뭐 하나 있는데?
네, 내려와요.
이거 젠야타 따야 돼. 근데 젠야타 못 따도 돼.
핵쟁이, 핵쟁이, 핵쟁이 도착. 핵쟁이.
아, 스턴.
핵 잡는 호그님 어딨어요? 빨리 잡아봐요.
아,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그래 빠졌어.
아, 개피, 개피, 개피. 잡아줘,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다운.
천천히 하죠.
오케이.
이거 왼쪽에 맥크리부터 자를게요. Go go go. 디바님, 디바, go, 디바.
드릴까? 이속 드릴게요, 이속.
아, 이거 오바다.
아이고, 비트를 받아버렸네.
감, 좀만.
비트를 받아버렸어.
구름다리 위에 디바. 이제 국님.
짤.
하나 살려.
여기, 이번에 가면 되겠다.
트레 뒤쪽에.
같이 가요. 뒤로 빼고 같이 가요.
트레 뒤쪽에. 트레 뒤쪽에. 정말 이거.
아, 너무 아파. 맞는 거. 한 탄창에 한 300, 400 다는 것 같아.
철 빠졌어요, 그쵸?
아, 다머리네?
아, 방벽, 방벽.
방벽이 지금 없어요. 후임.
다시 가야겠다.
우리 여기서 또 못 뚫고.
비트 쓸게요.
하나 잘랐다. 석양, 석양.
한 바싹 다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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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왼쪽에 야타.
미안해.
나이스 그래.
컷.
됐다, 어디.
자리야, 자리야. 아, 나 메타 터진다, 이거.
나 무조건 필? 이거.
트레 필, 트레 필, 따기, 다운.
화물.
통 하나 잡아야 해요.
잡아, 잡아, 잡아. 그냥 궁 썼어. <laughs> 잡으려고.
오, 자리야, 자리야, 비빈다.
자리야, 필.
아, 메타 터졌어.
개 아파.
다운, 다운.
오케이, 나이스.
재팬? 일본?
아, 아저씨, 머리 벗겨지시고 막, 배 나온
지송.
화물.
40대 중반 아저씨.
이거, 공 언제 와요?
좋은.
이거, 버니님하고 연기하는 게 낫겠다.
쟤네 2층 먹을 것 같아가지고, 트레이서랑 트레이서님이 2층 올라가야 돼.
나랑 연기할게요, 이거. 뭐야. 나 필, 나 필.
디바, 디바, 2층에 디바.
뭐야, 여기, 여기, 내, 나 살렸어, 나 살렸어, 나 필, 필,
주는 방벽 다 빠졌다.
뒤에 디바 끌었다.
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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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버니 살려줘.
끌었는데.
필, 나이스.
로드호그 씨랑 빠져나가네.
화물. 오, 화물, 화물. 화물 계속 밀어.
좀 끌게요, 이제. 빨리.
뭐,
아, 뒤로, 뭐야.
아, 디바.
안 보인다고 좋아한다. 다운.
뭐야, 비트 원, on이었고.
뒤에 디바. 메타 파괴, 메타 필, 파괴.
안 던져 밀겠네.
아, 리얼.
디바, 디바. 나이스.
이거 자리야, 필. 자리야, 저 안에.
자리 어디요? 자리 어디?
저 안에, 님들 그거,
연습 방 안에?
2층, 2층.
오케이, 오케이.
다궁, 방벽.
빨개요, 빨개요. 빨개요.
미소님, 젠야타 잘라요.
이거 설마, 나 설마.
야타 컷!
아, 나이스. 자리야 빨고.
야타 초월했음.
이거, 젠야타 끌어져?
앞에 제가, 맥크리.
나 96에 못 들어오게. 형, 지금 밀어야 해, 지금 밀어야 해.
맥크리 뒤에 숨었어. 칼
이거
뒤에, 뒤.
핵쟁이, 핵쟁이.
뒤에.
죽었다. 안 죽었다.
자리야, 아니, 자리야 컷.
제발 좀!
나 맥크리 못 오게 딜로 쓰는 중.
아, 트레 뒤, 트레 화물, 트레 화물.
핵쟁이 뒤에 있어, 핵쟁이. 화물에.
화물, 화물, 화물.
트레 화물, 트레 화물.
핵쟁이, 핵쟁이. 화물에 핵쟁이.
밀었어, 형 밀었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나이스.
나이스.
핵쟁이 실패.
나이스.
화물 밀었어요, 이거?
핵쟁이, 핵쟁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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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쟁이 필.
밀었나?
루시우님. 나이스.
나이스.
개구리 펀치 한번 보여주지.
2층 먼저 가 있을게요.
오케이.
공 언제 오세요?
아, 있어요.
공 50.
화물 3명이서 먹어놓고 우리 3층 밀자, 2층 밀자, 2층.
핵쟁이 계속 돈다, 돈다. 핵쟁이, 핵쟁이 뒤에.
핵쟁이 왼쪽, 핵쟁이 왼쪽, 대형이 백.
이거 내가 매트릭스 걸어줄게, 루시.
핵쟁이 빠지고.
너무 아파.
오케이, 오케이.
Help me.
살려드렸어요. 하하.
Nice. 어그로
매트릭스 개꿀.
증폭 켰어요, 증폭.
지렸고.
아, 나 저 궁각이었는데.
다 왔어, 다 왔어.
자리야, 2층. 2층 올라왔어요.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리퍼 2층, 리퍼 2층.
필, 돼지컷.
나이스.
위에, 리퍼, 리퍼, 뒤에 리퍼.
핵사냥까지. 리퍼, 리퍼.
메카 파괴.
리퍼 망령아 빠지고.
형님 못 막아줘요.
필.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같이 가자, 같이.
다시 가요, 다시.
아, 다시 가요?
핵쟁이 컷. 아, 뭐야, 저 핵쟁이.
메카.
핵쟁이 송환한테 지는데, 1대1.
괜히 썼네.
출아님 이거 나하고 맞춰야 되는데 이거 위에서
리퍼 올라왔다. 아, 까비.
아파, 아.
쏘시면 내가 호응을 하기 힘들어요. 미리 말씀을 해주세요.
아무 생각 없이 갔어.
이거 내가 공 채우면은, 공 날리고,
오케이.
2층 가죠, 2층. 메이 나왔다.
갇혔어, 갇혔어.
아이고.
아, 걸렸어.
맥크리님 bye bye.
와, 너무 세.
어, 리얼 다 다운!
나이스.
다 다운!
나이스 트레님.
아,
혼자
위에 리퍼 필.
그래서
밀게요. 하나 혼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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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운, 다 다운. 리얼 다 다운.
정면에 개구리.
리얼 다 다운.
살아있잖아. 핵 쏜다. 핵 쏴 나는데. 뒤에 핵, 뒤에 핵.
다 뺄게요.
핵필, 핵필, 핵필.
이제 와요.
송환한테 필이야.
아, 이런. 다시 가야겠다. 우리 리스폰 꼬였어요, 많이.
진짜 아깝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아깝다.
본인이 짱 잘했는데. 이거 디바.
이번에 뚫어야 돼, 이거. 출아님 공 언제 와요? 이거 더 이상.
이번 한타 끝나면 올 것 같은데.
네, 오케이. 나 공 있어서. 뭐야. 다운! 와, 지렸다.
나이스, 핵컷, 핵컷, 컷.
와,
아, 나이스 해커.
해다.
컷.
기다려봐, backdoor 해볼게, backdoor.
아이, 존나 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실패했어.
정면. 뭐야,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1층 지하에 맥크리.
잡아, 이거.
와, 너무 세다.
야, 뒤에
이거 로드호그를 말고.
아, 메이본, 이거 메이본.
자리야 실피. 나이스.
아, 뭐하지?
리퍼 컷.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컷.
맥크리 정면. 성각 빠지고.
Nice.
나이스. 끝난 것
메이, 컷.
Oh yeah,
같아요.
아, 밀었다.
끝났다.
예.
핵사냥 성공.
Oh yeah, 버스탐.
루시우, 컷.
새끼. 아, 나이스.
Good.
아, 버스 깔끔하게 잘 받았어요.
트레님 지렸구요.
아, 적팀 트레니?
아, 다 잘했지. 핵쟁이 적고. <laughs>
말도 하네.
어, 말해요. <laughs> 핵들.
뭐지? 아, 이거?
아, 나 나올 줄 알았는데. 뭐야, 버니님 거 아니야?
어, 이거를?
이거를?
<laughs>
<laughs> 당연하죠. 님도 핵듀오 하잖아요. <laughs> 핵듀오 하잖아요. <laughs> 4인큐 해도 지면서. <laughs> 저번에 2인큐로 핵 쓰길래, 씨, 월핵도 있더라고요.
같이 붙어 있어요. wallhack이랑 aim hack이랑 자동 헤드 고정이랑.
아,
아, 핵인 것 치곤 점수가 짜지만 그래도 만족한다.
행복하다.
3인큐를 만나요, 3인큐를.
응.